자, 오늘은 이 집을 한번 보러 갈 건데요. 지금 짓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짓고 있는데 안으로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지금 garage가 두 개가 나와 있고, 그리고 예, 앞은 이런 모습이고, 예. 지금 저기 남는 lot도 있는데 전부 다 지금 짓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들어가 보면 이렇게, 여기는 뭔가요? 예, 여기가 이제 캐비넷이 들어올 것 같고요. 어, 이제 대체적으로 지금 짓는 집이라 모던하게 돼 있네요. 어우, 저기 안에도 보면 이렇게 붙박이로 위에 천장도 보시면 이것도 굉장히 지금 좋아 보입니다. 밖에 보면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그래서 나가보면 지금 이렇게 집들을 다 짓고 있네요. 저 위에 보이는 집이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비싸 보이고. 지금 이 앞에 있는 집들은 전부 다 짓고 있는 집들이고, 네. 그러면 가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가 master bedroom이 되겠네요. Bedroom. 오, 이런 공간이 또 따로 있어요. 무슨 서재 같은 걸로 쓸 수도 있겠고, 소파나 티 테이블을 놓고 이렇게 휴식할 수 있는 장소로 써도 되겠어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면 여기가 어, bathroom. 음, 상당히 좋네요. 이렇게 문도 여닫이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렇게 안에 샤워 부스도 되게 깔끔하게 예, 타일로 마감이 돼 있고, 그리고 가보면 음, 이렇게 여기가 이제 full bath가 하나 더 있고, 그리고 이렇게 여기는 카펫이 깔렸는데 방이 하나 더 있고, 여기에 또 방이지 않을까, 예, 식으로 방이 하나 있는 형식이네요. 음. 지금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벽 마감도 이 나무 재질로 해가지고 집이 따뜻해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모던하고, 그리고 요즘에 흰색 쓴 흰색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일단 주방도 이런 소품들도 되게 좋아 보이고요. 깔끔해 보입니다. 이렇게 집들이, 예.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저기 지금 여기 짓고 있는 집들에 대한 정보는 좀 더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모델하우스를 한번 들려볼까 합니다.